앉아있는 자세에 대한 자각으로 편안히 깃듭니다. 가장 단순한 명상의 지침은 그저 앉고 내가 앉아있다는 것을 아는 것임을 기억합니다. 그 자각의 공간 속에서 다른 모든 경험의 대상이 분명해집니다. 앉아서 내가 앉아있음을 압니다. 그 자각 가운데서 각각의 한 호흡 또는 반 호흡의 느낌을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숨을 들이쉬며 내가 숨을 들이쉬고 있음을 압니다. 숨을 내쉬며 내가 숨을 내쉬고 있음을 압니다. 특별히 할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호흡의 작용으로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감각들을 단순히 알아차리고 느낍니다. 콧구멍에서 또는 윗입술에서 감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가슴이나 배의 움직임에서 또는 몸 전체에서 호흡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호흡을 일부러 찾는 문제가 아닙니다. 오히려 느긋하고 편안한 가운데 그저 호흡이 자신을 어떻게 나타내는지를 아는 것입니다. 호흡이 자연스러운 리듬을 찾게 합니다. 당신은 몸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몸은 숨 쉬는 법을 저절로 압니다. 당신은 마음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마음의 작용은 자각입니다.
서로 다른 감각들이 뚜렷해지고 호흡으로부터 주의를 빼앗을 때 그저 그 특정한 감각의 느낌에 열립니다. 그 감각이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동안은 그것들이 자각의 대상이 됩니다. 허리, 무릎, 어깨 같은 몸의 부위에 대한 개념과 긴장, 압박, 얼얼함, 열기, 차가움 같은 실제적으로 느껴진 감각의 차이를 알아차립니다. 다른 감각들이 나타남을 알아차릴 때 그것을 자각하고 있는 동안 그 감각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주목합니다. 그 감각이 더 강해지는지, 약해지는지, 확대되는지, 감소하는지. 그래서 일어나고 있는 것의 내용뿐만 아니라 변화의 과정에 익숙해지기 시작합니다. 어떤 감각은 즐겁고 어떤 감각은 즐겁지 않습니다. 단순히 그것을 압니다. 욕망 또는 집착, 원하는 마음과 같은 두드러진 마음의 상태를 알고 자각합니다. 때로는 호흡을 관찰하는 이 단순함 속에서도 마음의 상태를 느낄 수 있습니다. 호흡을 느끼면서 호흡에 대한 마음속의 태도를 확인합니다. 당신이 호흡과 함께 머물 때 거기에 어떤 원함이 있습니까? 고요함을 원하고 집중을 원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아니면 호흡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는 단순하고 분명한 자각이 있습니까?
마음에 싫어함이 일어날 때 그것이 대상이 되게 하고 싫어함의 본성을 탐색합니다. 싫어함은 어떻게 느껴지나요? 그것은 몸과 마음에서 어떻게 나타나나요? 그것은 거슬림, 짜증, 화 또는 어떤 종류의 악의일 수 있는데 그것 또한 다르게 나타나는 하나의 모습들일 뿐입니다. 만약 졸림이 나타난다면 그것을 탐구합니다. 졸림이라고 불리는 경험은 어떤 것입니까? 그것의 모든 요소들의 둔함, 무거움 같은 몸의 다른 감각, 마음의 다른 속성에 주의 깊은 탐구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졸림과 내가 동일시되고 있을 때와 졸림의 본성을 탐구하고 있을 때의 차이를 알아차립니다. 안절부절 못하는 마음이나 의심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감정과 마음의 상태를 다 포함하도록 자각의 장을 확대합니다. 즐거움이 있는지, 즐겁지 않음이 있는지, 고요한지, 평화로운지, 흥미로움이 있는지, 흥분이 있는지 압니다. 이것들 각각은 일어나는 조건들입니다. 우리는 그것들을 알고 자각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 조건들이 함께 모이면서 나타나는지를 그저 봅니다. 또한 조건이 변할 때 그것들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봅니다.
그것은 그저 알아차리고 자각해야 하는 또 다른 것입니다. 소리가 들릴 때 듣고 있는 것을 자각합니다. 그리고 마음속에 생각이나 이미지가 일어나는 것에도 특별한 주의를 기울입니다. 생각은 마음속의 말이고 이미지는 마음속의 그림입니다. 소리를 자각하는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그것들을 자각합니다. 그것은 산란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단지 일어나는 또 다른 대상입니다. 생각은 매우 교묘해서 미끄러져 들어오는 것 같고 우리는 한동안 생각 속에서 길을 잃습니다. 그러므로 처음에는 생각이 끝난 다음에야 그것을 알아차리게 됩니다. 마음 챙김이 더 강해지면 중간에 생각을 알아차리게 됩니다. 마음 챙김이 분명해지면 생각이 일어나는 바로 그때 그 생각을 압니다. 심지어 어떨 때는 생각하리라는 의도를 알아차리기도 합니다. 마음속에 생각이 일어날 때 그 생각들에 대한 당신의 태도를 확인합니다. 거기 짜증이나 거북함이 있나요? 그 생각들이 멈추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나요? 아니면 생각이 있음을 아는 단순한 마음 챙김이 있나요? 목적은 생각을 멈추는 것이 아니라 생각을 아는 것입니다.
마음 챙김의 대상으로서 마음이 생각에 점점 더 익숙해지면 그때는 생각의 본성, 하나의 현상으로서 그것이 무엇인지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생각의 무상하고 실체가 없는 본성을 아주 분명히 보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는 별것이 없습니다. 몸이 숨쉬는 것을 주의의 주된 대상으로 삼습니다. 그것이 닫힙니다. 호흡에 대한 자각이라는 그 토대로부터 일어나는 또 다른 두드러진 경험들을 알아차립니다. 그것들이 모두 그저 지나가는 쇼인 것을 알아차립니다. 가끔 일어나는 그 어떤 것에 대한 당신의 태도를 확인합니다. 그에 대한 집착이 있는지, 그것에 대한 싫어함이 있는지, 그것에 대한 열림이 있는지. 왜냐하면 어떤 것들에 대한 태도는 종종 알아차려지지 않은 채로 남아있기 때문입니다.